썸녀 집 앞 다섯 시간 존버 썰. 누구 썸녀 집 앞에서 다섯 시간이나 기다려본 적 있냐? 난 있다. 썸녀가 새벽 한 시에 갑자기 우리 십오 분 뒤에 잠깐 볼래? 이러는 거야. 그 소리 듣는데 심장이 쿵쿵 뛰더라. 설레는 마음으로 냅다 뛰어나갔는데 세상에. 한 시간이 지나도 두 시간이 지나도 썸녀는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야. 새벽 바람은 차갑고 졸음은 쏟아지고 혹시 무슨 일 생긴 건 아닌가 걱정되긴 하는데 괜히 찾으러 갔다가 엇갈릴까봐 그냥 가만히 거기서 기다렸어. 그때 진짜 별의별 상상을 다 했다. 날 까먹은 건가, 갑자기 일이 생긴 건가, 혹시 딴 남자가? 온갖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집 주소는 정확히 모르고 그렇게 다섯 시간을 꼬박 기다렸어. 해가 뜰 때쯤 썸녀가 헐레벌떡 뛰어오는 거야.
미안, 넷플릭스 정주행하다 잠들었어.
이러는데 어이가 없으면서도 썸녀 얼굴 보니까 싹 풀리더라. 결국 새벽 여섯 시가 돼서야 썸녀랑 편의점 데이트했다. 이게 또 나름 꿀잼인 거 있지? 썸녀는 미안하다면서 계속 웃으면서 애교 부리고 나는 툴툴거리면서도 썸녀 애교에 무장해제되고 덕분에 색다른 데이트 제대로 했어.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썸녀를 겁나 좋아해서 가능했음.